근로시간 단축으로 시내버스 업계의 보조금이 급증할 처지입니다. 보조금에 의존하는 버스 업계에 근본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후보 등록을 하루 앞두고 지역 정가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도지사 후보들은 설전을 주고받았습니다. 기온이 높아지면서 이른 모내기와 파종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일교차로 수확량이 감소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반기로 예고된 근로시간 단축에 시내버스 업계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당장 교대 인력 충원이 시급한 데다 전주시 역시 수백억 원의 추가 보조금이 필요합니다. 이경희 기자입니다.
시내버스 80대를 운행하는 이 회사는 7월부터 하루 9시간씩 2명이 교대로 일하는 1일 2교대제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무제한 근로가 허용되던 특례 업종에서 노선버스가 제외돼 하루 17.3시간 격일로 일하던 근무 형태가 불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연장 휴일 근무를 포함해 주당 68시간의 근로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전국의 모든 버스업체가 다 적용을 받기 때문에 각사별로 다 이렇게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필요한 인원을 충족시킬 풀이 없다, 인력 풀이.
전주시가 파악한 5개 시내버스 업계에 필요한 추가 인원은 45명 이상. 인건비와 퇴직 충당금, 그리고 버스 증차 비용 등을 합하면 올해만 200억 원의 보조금이 더 필요합니다. 시는 추경을 통해 확보한다는 계획이지만 현실적으로 가능할지는 미지수입니다. 문제는 2년 뒤 주당 52시간으로 추가 단축이 이루어질 경우 필요 인력이 늘고 보조금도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국가적인 차원에서 예산이 편성이 필요하므로 전라북도와 긴밀히 협조해서 추가적인 예산을 편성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해마다 불어나는 보조금에 장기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높습니다. 완주와 전주 버스 분리로 노선을 효율화해 운영 대수를 줄이고 이참에 공영제 논의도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내역에 대해서 꼼꼼하게 검증하고 나서 보조금을 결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지자체가 운영권을 가져오는 방식도 고민해야 됩니다.
버스 운송조합은 정부의 국가적 조치가 필요하다는 탄원서까지 제출한 상황이지만 노동시간 단축이라는 사회적 흐름에 맞는 지역 차원의 고민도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
국민연금이 기금운용 평가에서 2년 연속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지역에서는 기금운용이 어려울 것이라던 일부 예상이 빗나간 건데요. 지역을 폄하하는 논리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전문 인력을 자체 육성하는 대책도 필요합니다. 박찬익 기자입니다.
560조 원 천문학적 규모의 국민연금 자산운용이 기획재정부가 실시한 기금평가에서 양호 등급을 받았습니다. 국민연금은 지난해 수익률이 7.28%로 전년에 비해 2.5%포인트 상승해 세계 5대 연기금과 비교평가에서도 밀리지 않았습니다. 전북으로 이전한 지난해 이어 2년 연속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지방 이전으로 수익률이 떨어질 거라는 우려를 완전히 불식시킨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 기금평가단은 1년 가까운 기금운용본부장 공백과 인력 이탈을 언급하며 자산운용의 전문성 제고를 지적했습니다. 기금본부장은 임용 과정을 거치고 있다지만 자산운용 전문 인력 이탈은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실제로 지난 2년간 40명이 떠났고 새로 53명을 뽑았습니다.
1000조가 되면 필요 인력이 지금에 비해서 한 400여 명이 더 필요한 겁니다. 근데 그 이런 인력들을 양성하지 않으면 또 시장에서 또 뺏어와야 된다는 문제가 생겨요.
운용 인력의 원활한 수급을 위해서는 전문대학원 설립이 최우선이지만 관련 법안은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혁신도시 정착화에 성공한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 우수한 인력을 잡아들 확실한 보수체계 개선과 인재 양성이 시급한 숙제로 남았습니다. MBC 뉴스 박찬혁입니다.
전북을 남북교류의 교두보인 평화 드림존으로 만들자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민노총 전북본부와 전농 전북도연맹은 군산항을 남북교류 전용 항구로 지정하고 군산에는 개성공단 같은 평화특구를 두어 남북이 농기계 공장과 종자연구소 등을 공동 운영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지방선거 후보 등록이 내일부터인데요. 도지사 후보들의 차별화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특히 송하진 후보의 공약 이행 여부를 두고는 선거전에서 치열한 다툼을 예고했습니다. 김한광 기자입니다.
임정엽 민주평화당 도지사 후보가 4년 전 지방선거 때 송하진 지사의 전북발전 1, 2, 3 정책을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관광객 1억 명, 소득 2배, 인구 300만 명은 애당초 실현 가능성이 없는 헛 공약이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도민 소득과 관광, 인구 지표는 전국 최하위권으로 떨어졌다며 후보 자격까지 문제 삼았습니다.
도민 여러분, 우리 도민들은 자신이 한 약속을 못 지키고 변명만 늘어놓는 분에게 더 이상 도정을 맡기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송하진 민주당 도지사 후보는 선거에서 공약과 다짐의 차이부터 새기라며 반박했습니다. 당시 1, 2, 3 정책은 공약이라기보다는 지역 발전을 위한 의지의 표명이었다며 분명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서 안 되는 일도 강한 의지로 추진하는 것이 정치 지도자라며 후보 자질론으로 맞받았습니다.
될 일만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될 일만. 때로는 안 될 일도 강한 의지를 갖고 가는 것이 정치가들이 할 일이다 생각합니다.
권태홍 정의당 도지사 후보는 후보 등록을 앞두고 막바지 공약 다듬기에 몰두했고 이광석 민중당 도지사 후보는 의료와 환경 공약으로 차별화에 나섰습니다.
새만금 매립지를 전면 중단하고 기존 매립지를 활용한 개발로 변경토록 하겠습니다.
지방선거 후보 등록은 내일부터 도내 16군데 도와 시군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일제히 시작됩니다. 이어서 31일부터 13일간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6.13 지방선거전에 본격 막이 오릅니다. MBC 뉴스 김한광입니다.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단체장 후보의 공약과 정책을 검증하는 시간, 오늘은 부안군입니다. 새만금에 대한 정부의 확고한 지원 의지를 어떻게 현실화시킬 것인지 후보들의 정책 대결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유룡 기자입니다.
부안군수 선거는 부안 쪽 새만금을 일신할 후보들의 정책 대결로 뜨겁습니다. 김종규 후보는 일회성 잼버리 대회에 그치지 않고 지구촌 청소년이 수시로 찾는 센터 건립을 공약했습니다.
청소년 세계 리더십 센터를 건립을 해서 세계인들이 끊임없이 부안을 매일 오도록 해서 글로벌 부안, 관광 글로벌화를 하는 것이.
김상곤 후보는 새만금 개발공사에 부안군이 주주로 참여해 관광단지와 항공 레저센터를 가져오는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한국 레저 부품 회사를 저희가 직접 유치하는 겁니다. 유치를 통해서 일자리도 창출하고 거기에 수익을 연결하는 구조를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조병옥 후보는 행정구역 논쟁을 중단하고 세계 시군을 특별시로 통합해 정부 지원을 이끌어내자는 입장입니다.
행정구역 싸움 부담도 같이 연합을 해서 그 잼버리 개최랄지 앞으로 통일을 대비해서 이렇게 농업 기반 조성을 해서.
권익현 후보는 해수 유통으로 어족 자원을 보호하고 수산업 소득을 늘려야 한다며 정책 전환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어족 자원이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해수 유통을 통해서 내부 수질도 개발하고 외부의 어족 자원도 좀 풍부하게 만드는 그런 그 일이 우선 선결 과제라고.
김경민 후보는 방폐장 사태 보상 차원에서 신재생 에너지 산업에 대한 정부 지원을 이끌어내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부분 해수 유통을 시키고 어업인들 하여금 어업소득을 갖게 하고요. 신재생 에너지 단지를 약속한 대로 우리 부안에 대규모로 시설을 해서.
김 후보는 또 해안선에 모노레일을 설치해 관광객을 유인하고 역사 유적을 복원하겠다는 계획. 권 후보는 중소조선소를 유치하고 벤처 농민, 벤처 어민 육성을 위한 기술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조 후보는 서해안 고속도로 휴게소 신설과 부안형 새마을 사업의 재개를 공약했고, 김상곤 후보는 농업혁신발전위원회 설치와 지역화폐인 부안사랑상품권 발행을 제시했습니다. 김종규 후보는 어한기 어민 생계자금과 어구 보수자금 지원, 지질공원 유네스코 등록을 공언했습니다. 한편 서남권 해상풍력 사업과 관련해서는 대부분 후보가 어민의 반대가 큰 만큼 철회하거나 재검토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MBC 뉴스 유룡입니다.
송하진 민주당 도지사 후보가 대규모 선거대책위원회를 꾸렸습니다. 민주당 도당은 공동선대위원장으로 김진표, 우원식 등 12명의 전현직 의원을, 지역본부장에는 양용모, 박희승, 최정용 씨를 선임했습니다. 송 후보는 도지사 4년의 성과와 인맥 확장 차원에서 선대위 규모를 확대했다고 밝혔습니다. 후보 등록을 앞두고 전북교육감 예비후보들의 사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호성 교육감 예비후보는 도교육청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낮은 인지도와 홍보 기회 부족을 이유로 후보를 사퇴한다며 향후 김승환 후보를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시민단체로 구성된 촛불정신 완수를 위한 민주진보교육감 지지연대도 기자회견을 열고 교육가치 실현을 위해 김승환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최근 날씨가 더워지면서 농가에서는 파종을 서두르는 경향이 있는데요. 하지만 큰 일교차 탓에 부작용이 적지 않아 주의가 요구됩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농촌은 요즘 분주합니다. 논에는 이양기가 쉴 새 없이 오가며 한 해 농사의 시작을 알립니다. 낮 기온이 30도까지 치솟다 보니 농민들이 영농 일정을 앞당긴 겁니다.
조금 빨라졌다고 봐야죠. 더워졌다고는 보지 좀 그전에 비해서 날씨가 좀 온도가 높다고.
모내기는 중부지방은 이미 70% 정도 진행됐고 전북에서도 무주와 장수 등 동부 내륙은 50%가량 작업이 끝났습니다. 벼뿐만 아니라 고온성 작물인 고추와 고구마 파종도 덩달아 빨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운 날씨를 감안한 이 같은 이른 파종이 수확에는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10도 이상 벌어지는 일교차에 밭작물에서는 저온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야간 온도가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생육이 아예 안 돼서 수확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벼 역시 초기 생육이 불량하고 잔가지가 많아져 병해충 발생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벼알이 여무는 등숙기가 한창 무더운 8월 초 시작되다 보니 금간쌀 비율이 35%나 증가해 품질도 나빠집니다.
상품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재배 시기를 앞당기기보다 뒤로 늦추는 것이 훨씬 유리하며.
호남 지역 모내기 적기는 이달 말부터로 재배 시기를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 농촌진흥청이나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
이번 추경에서 군산 관련 예산은 24개 사업 1,049억 원으로 전체의 3%에 그쳤고 GM 관련 예산도 131억 원으로 턱없이 부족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오는 25일까지 각 부처가 내년도 예산안을 제출해야 하는 만큼 군산의 성장 동력이 될 예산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지난 21일 남원 운봉읍 지리산 자락에서 약초 감정인 김대곤 씨가 자연 산삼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전통신만이협회는 산삼이 120년 정도 된 것으로 파악됐다며 3억 원이 넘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가 내일부터 사흘간 군산 새만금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이번 박람회는 미래존과 진로존 등의 주제로 170여 개 체험 부스가 운영되고 동아리 경진대회 등 다양한 행사가 선보입니다. 오는 8월 새만금 오토 캠핑장에서 열리는 노마드 페스티벌이 오늘부터 선착순 사전 예약에 들어갔습니다. 캠핑형 축제인 노마드 페스티벌은 총 400개 면의 야영장을 운영하며 당일 방문객 참여도 가능합니다. 전주시는 한옥마을 중심의 관광 해설 투어 프로그램을 남고산성까지 이어진 산성길 투어와 문화관 중심의 역사문화 투어, 또 전라감영까지 걷는 옛길 투어 등 6개로 확대 운영합니다. 간추린 뉴스였습니다.